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와 국내 농구, 국내 배구 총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광주에프씨 대 상하이 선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고베 원정을 패하며 일 위를 내줬다. 그러나 대회 초반 쉽지 않은 팀을 연파하며 십육 강행 가능성이 높다. K리그에서는 하위 스플릿으로 내려간 이후 잔류에 성공했는데 아챔에서 더 높은 곳을 노리고 있다. 팀의 공격을 이끌 알바니아산 윙어인 아사니를 비롯해 베카와 최경록 등이 홈에서 강점인 닥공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이어서 상하이 선화는 동아시아 오 위지만 일 위와 승점 차가 삼 점에 불과하기에 언제든 선두권 싸움을 할 수 있다. 비록 호주 원정에서 센트럴 매리너스 상대로 선제 두 골을 지키진 못했지만 안드레 루이스의 골이 나오며 원정에서도 골이 나올 수 있음을 증명했다. 테세이라와 프란시스 등 루이스의 부담을 덜어줄 선수들도 있다. 상하이는 중국 대표팀 수비를 책임지는 주천제가 이 경기에서도 팀의 수비 라인을 지킬 것이다. 그러나 광주는 아사니와 베카 외에도 최경록과 이희균 등 해결은 물론 상대 수비를 스피드로 이겨낼 공격 자원이 즐비하다. 정호연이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줄 것이고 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을 광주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광주에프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포항 스틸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리노스는 부리람을 완파하며 동아시아 삼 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일본 리그와 자국컵 대회에서 부진으로 인해 좋지 못한 시즌을 보냈는데 아챔에서는 우승을 노리고 있다. 부리람 상대로 멀티골을 기록한 앤더슨 로페즈를 비롯해 우에나카와 마테우스 얀 등이 홈에서 경기 내내 공격 일변도로 포항의 수비를 노릴 것이고 중원에 나설 야마네가 공격에 가담할 것이다. 이어서 포항은 산둥을 잡고 순위를 끌어올렸다. 칠 위긴 하지만 삼 위와 승점 차이가 단 일 점이기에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선두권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단 상대가 일본의 강팀이고 원정 일정이기에 무리하게 라인을 올리기보다는 수비에 치중하며 완델손과 정재희, 홍윤상 등의 빠른 발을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포항은 김종우와 오베르단 등 중원에 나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할 미드필더 조합이 있다. 그러나 전민광과 아스프로포타미티스 등 최종 수비는 안정감이 떨어진다. 앤더슨 로페즈 외에도 니시무라와 마테우스, 에우베르 등이 공격적으로 기회를 노릴 마리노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부산 케이씨씨 대 울산 모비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씨씨는 일 라운드 아홉 경기에서 오 패를 당했지만 팀 상황을 두고 볼 때는 잘 버텨냈다. 송교창과 최준용이 나란히 부상 여파로 빠진 기간이었고 허웅도 빠진 상황이 있었는데 이승현과 이호연, 정창영 등이 주전의 공백을 잘 메웠다. 그리고 이 경기부터는 최준용과 송교창이 돌아와 전창진 감독이 원하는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다. 실전 감각을 찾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워낙 레벨이 높은 선수들이기에 별 문제는 없어 보인다. 이어서 모비스는 일 라운드 준수한 성적표를 받아들었다. 다시 돌아온 숄롱의 인게임 영향력이 다소 떨어지긴 했지만 이옵션 외인인 프림이 기대 이상으로 해줬고 이우석과 서명진 등 구구주의 활약도 좋았다. D리그 로스터도 타팀의 일 군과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선수단 로스터가 좋기에 상위권을 유지 중이다. 단 박무빈과 한호빈 등 ball handler 포지션의 불안과 함께 김국찬이 부상 중인 건 아쉽다. 모비스는 장재석과 프림, 함지훈과 숄롱 등 다양한 빅 맨 조합을 가동해 홈팀의 페인트존을 노릴 것이다. 그러나 최준용과 송교창이 돌아와 허웅과 함께 강점인 트랜지션으로 모비스에 맞설 홈팀에게 더 눈길이 간다. 돌아온 두 명의 엠브이피와 함께 케이씨씨가 이 라운드 첫 경기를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부산 케이씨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창원 엘지 대 서울 에스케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엘지는 이 경기에도 마레이가 돌아오긴 어렵다. 두 경기 정도를 더 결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대체 외인을 찾지 못했기에 데릴 먼로와 박정현, 정인덕 등으로 골밑 수비에 나서야 한다. 대표팀에 차출됐던 유기상의 성장이 있고 양준석과 전성현 등이 팀을 이끌어야 하는데 무게감이 떨어져 보이는 건 사실이다. 이어서 에스케이는 이번 시즌 사 강 경쟁팀 정도로 평가됐다. 오세근과 김선형 등이 한 살 더 먹은 데다 벤치 depth도 높은 평가를 받지 못했다. 그러나 마강 뚜껑을 열고 보니 역시 강했다. 원희는 삼, 사 인치 더 큰 매치업 상대로도 이십 득점 이상을 해냈고 오재현과 안영준은 경기 내내 뛰며 트랜지션으로 상대를 압도했다. A매치 휴식기 전에는 오세근도 반등의 모습을 보였기에 일 위 수성에 나선다. 먼로가 영리한 수비를 하는 선수인 건 사실이지만 엄청난 상체와 파워로 경기 내내 림 어택에 나설 원희를 제어하긴 어렵다. 안영준과 오재현의 지원 속에 김선형이 템포 푸시로 홈팀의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보이는 에스케이가 휴식기 이후 첫 경기도 승리하고 일 위를 지킬 것이다. 이번 경기 서울 에스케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카드 대 케이비손해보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카드는 현캐 원정을 승리하며 연패를 벗어났다. 팀의 주포인 아이의 이탈 이후 연패를 당했고 리그 선두팀을 원정에서 상대했는데 기분 좋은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 서브 득점이 많은 건 아니었지만 상대 주포인 레오의 목적타를 구사하며 상대의 연결을 방해한 것이 효과적이었다. 이어서 케이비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승점 삼 점을 따내며 중위권 도약의 기틀을 쌓았다. 한전전에 이은 시즌 첫 연승이기도 하다. 황택의의 사 점을 비롯해 비예나와 나경복 등이 서브로만 팔 점을 뽑아내며 한 점도 뽑지 못한 삼성을 서브 에이스로 압도했고 황경민이 선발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서 일, 이 세트를 지배했다. 황택의가 팀의 가세한 효과를 확실하게 보는 모습이다. 우리카드가 현캐 상대로 이강원의 깜짝 활약 속에 승리한 건 사실이지만 이 경기에서는 고전이 유력하다. 특히 김지한의 공격 성공률이 나오지 않는 우리카드기에 비예나와 나경복이 공격을 이끌 케이비를 넘기 어렵다. 황택의 복귀 이후 경기력이 올라온 케이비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케이비손해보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대전정관장 대 페퍼저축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관장은 지에스 원정을 승리하며 연패를 벗어났다. 상대에게 먼저 두 세트를 허용하며 패색이 짙은 경기였는데 강점인 높이를 앞세워 역전했다. 블로킹으로 나란히 칠 점씩 기록한 정호영과 박은진이 중앙에서 엄청난 높이로 상대의 공격 시도를 저지했고 한 경기 휴식 이후 돌아온 메가가 스물세 점을 기록했다. 이어서 페퍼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풀세트 접전 끝에 도로공사를 잡고 긴 연패를 벗어났다. 블로킹에서 상대에 밀렸지만 장위가 중요한 블로킹을 잡으며 열여섯 점을 기록했고 부진했던 테일러 대신 아포짓으로 나선 박은서가 강력한 서브 외에도 순도 높은 열세 점을 사십사 퍼센트의 성공률로 기록했다. 그러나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박정아와 테일러 등이 공격 성공률을 올려야 한다. 페퍼가 연패를 벗어났지만 그건 홈경기에 나서는 정관장 역시 마찬가지다. 기분 좋게 역전승으로 연패를 끊고 홈으로 돌아왔고 몸 상태를 회복한 메가가 있는 홈팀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페퍼는 장위와 박은서 등이 기대 이상으로 해주지만 박정아와 테일러의 부진이 승부처에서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번 경기 대전정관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